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칠 페이지 근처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네, 계속해서 거룩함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부르심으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초청하십니다. 그렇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복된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과 결단만으로는 순종할 수 있는 부르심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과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보다 여전히 죄가 주는 그 달콤함과 짜릿함을 우리는 더 즐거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우리 자신 안에서 만들어지는 힘과 자원이 아니라 바로 우리 외부에서부터 오는 힘과 자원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거룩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힘을 바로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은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들을 우리가 가지고 소유하고 누릴 때 비로소 우리는 거룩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혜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바다 위를 항해 중인 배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다를 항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방향을 결정하는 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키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항해에 있어서 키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 못지않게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강한 바람이겠죠. 강한 바람이 불어와 돛이 바람을 받아야만 배는 비로소 강력하게 움직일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그런 강한 바람은 바로 복음에서 발견되는 은혜의 자원들입니다. 강한 바람이 불지 않으면 배가 힘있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하늘의 자원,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의 거룩함 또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은혜가 없다면 날개 없는 새와 같습니다.
열심히 발버둥을 치는데 배로 바닥을 기어갈 뿐입니다. 있는 힘껏 힘차게 하늘로 날아갈 수 없으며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처럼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경험하고 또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하고 누려, 누려야지만 우리의 거룩함을 이루어갈 힘과 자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말씀에 대하여 살펴보았고요. 이어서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은 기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에 대해서는 많은 정의들이 있습니다. 뭐 기도는 신자의 호흡이며 생명이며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다. 많은 단어와 표현들을 사용하여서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정의를 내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종교개혁자 칼빈이 내린 기도의 정의를 좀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 정의를 생각할 때마다 제가 기도가 하기 싫을 때 이 정의가 생각나면 왠지 모르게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칼빈은 기도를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그러므로 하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하여 저장해 두신 부요함에 닿으려면 기도의 은총으로 그 보물을 획득해야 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은혜의 보물을 저장해 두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카카오톡을 하는 거, 하거나 유튜브를 하거나 뭐 컴퓨터 게임, 휴대폰 게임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저장해 두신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획득하는 수단으로서의 기도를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십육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은혜의 보좌는 시온좌라고도 불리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장소입니다. 구약 성경의 배경에서 해석하자면 지성소 안에 있는 바로 속죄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레위기 십육 장의 말씀을 보시면 지성소에 들어가는 절차에 대해서 상세히 알 수 있는데요. 굉장히 제한적이고 복잡하고 그리고 특별합니다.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구별된 거룩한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는 그러한 장소가 아닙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하나님이 정하신 날 바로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과정 또한 굉장히 복잡하고 까다로워서요. 많은 절차들이 있는, 있는데 만약에 이 절차, 절차들 중 하나라도 무시하여 지성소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끔찍한 형벌을 당합니다. 바로 죽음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를 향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라고 권면합니다. 구약시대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복잡하고 특별하다는 것을 생각하다면 놀라운 권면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히브리서 기자는 무엇에 근거하여 이러한 놀라운 권면을 지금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죄인을 하나님과 화해시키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 것에 그 근거를 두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구원 역사의 두 가지 측면이 눈에 띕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위해 하늘의 장막에서 속죄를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여기서 우리는 구약시대 대제사장의 직분과 예수님의 대제사장 직분에 대하여서 좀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방금 말하였듯이 구약시대 대제사장은 일 년에 단 한 차례 바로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성막의 지성소를 들어갔습니다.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고 이어서 물로 몸을 씻은 후에 홀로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금으로 만든 천사들이 날개를 위로 치켜들고 사람들의, 깨, 사람들의 죄 때문에 깨어진 율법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형벌을 피하기 위해 대제사장은 짐승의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속죄소, 즉 언약궤 뚜껑 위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피가 뿌려졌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떠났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대제사장과 비교했을 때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신성 때문입니다. 즉 그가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따라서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의 진노를 영원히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매일 반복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던 아론의 제사와 달리 예수님이 드린 제사가 완전한 속죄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일 년에 단 한 차례만 지성소에 들어가고 이듬해 다시 들어가야 하는 죄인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예수님은 하늘을 통과하여 참 장막에 들어가심으로 자신이 흘리신 피를 단번에 드렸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칠 장 이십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십사 절이 암시하고 있는 대조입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아론과 달리 또한 아론의 후손들로서 그들 자신이 죄인이므로 참 제사를 드릴 수 없었던 대제사장과는 달리 예수님은 안식의 땅, 곧 하늘에 들어가셨으며 그것으로서 우리의 구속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인간 대제사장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자유롭게 그리고 아무런 막힘없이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피해 숨지 않아도 됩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처럼 우리는 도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존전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전의 죄 때문에 막혀있던 하나님의 존전에 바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변화가 그리스도께서 드린 단 한 번의 희생제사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직분의 두 번째 측면은 그가 하늘에서 우리를 동정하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가 섬기는 주님, 우리가 바라보는 구주는 우리가 당하는 시험과 환난을 멀리, 멀리 계시지 않으며 또 그것을 친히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고통에 무관심하거나 냉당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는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 그리고 우리의 거룩함을 위하여 몸부림치는 우리의 연약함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완전한 사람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같은 인간이시기 때문에 아버지의 보좌 앞에서 우리를 탁월하게 대표하실 수 있고 우리를 위해 간구하며 우리의 처소를 마련하셨고 우리들이 필요로 하는 영적 자원을 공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가 인간의 육체를 지니시고 죄에 빠지지는 않으시되 우리들이 경험하는 고통과 유혹을 모두 똑같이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한 번의 순종으로 이루신 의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리를 대표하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에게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보존과 거룩함을 위해 간청하시며 우리의 필요에 대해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께 중보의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길을 여셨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 우리의 자리를 마련하셨고 지금은 자신의 모든 간구를 반드시 들으시는 아버지에게 우리의 영적인 필요와 보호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사역이 있기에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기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사역, 즉 바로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에 이루신 그 속죄의 사역과 현재 행하시고 계시는 증보의 중보 사역에 근거하여 기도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의 표현은 인상적이며 그리고 또 명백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라고 말함으로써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를 위해 피가 드려졌던 장소, 곧 하나님이 자신을 만나도록 죄인들을 부르시는 곳인 지성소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한 경외심을 가지고 지성소 앞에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세상 군주의 궁정, 예를 들어 청와대 같은 곳에 들어갈 때도 우리는 커다란 존경을 표현하면서 들어간다면 하늘 보좌 앞에는 훨씬 큰 경외를 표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하겠습니다. 거기에는 교만이나 허영심이 자리할 틈이 전혀 없습니다. 만일 영적으로 우리 앞에 존재하는 것의 실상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그 두려운 위험에 떨게 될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크고 흰 보좌로 흠이 없고 수정같이 깨끗합니다. 친밀히 대할 수 있지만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담대함이 있어야 하지만 무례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경외심뿐만 아니라 큰 기쁨으로 또한 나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대단한 특전으로 베풀어진 호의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존전에서 쫓겨나 투옥되는 것 말고 우리가 무엇을 받을 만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그분의 중보로 말미암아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아버지의 보좌에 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점이 히브리서 기자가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점인데요. 히브리서 기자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특별히 담대히 나아갈 것에 대하여서 요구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기쁨과 확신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호의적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알고 자유롭게 아뢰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것이 우리를 위한 은혜의 보좌라는 것에 대하여 확신하고 나아갑니다. 이런 확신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힘들어합니다.
은혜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빛 때문에 우리의 추악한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 빛은 우리를 감싸고 있는 빛나는 옷, 즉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의를 드러나게 보이게 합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나아가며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통해 초대를 받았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함을 받았으며 그리스도의 중보기도를 기대할 수 있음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의 열쇠입니다. 자주 기도하고 솔직하게 기도하며 담대함과 자유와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것이 생생하고 행복한 기도의 비결입니다. 더듬거리며 기도한다고 부끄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온갖 화려한 미사여구 또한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화려한 언변을 들으시고 거기에 응답하시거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고자 하는 마음, 어린아이 같은 마-, 믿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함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 행위는 더 이상 두려움의 시간이 아닙니다. 고통의 시간이 아니며 정죄의 시간 또한 아닙니다. 기쁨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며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축제의 시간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의 가사처럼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운 시간이며 여러분의 하루 중 가장 귀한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게임하고 스마트폰을 하는 것이 가장 기쁜 시간이 아니고 아침 드라마와 영화를 보는 것이 가장 기쁘고 귀한 시간이 아니며 이성과 카페에 마주 앉고 대화를 하는 것이 가장 기쁘고 귀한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이 더 기쁘고 더 귀한 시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루 중 여러분에게 가장 기쁘고 귀한 시간은 언제입니까? 여러분에게 기도하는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귀찮은 시간, 두려움의 시간, 정죄의 시간입니까? 아니면 하루 중 가장 기쁘고 가장 귀한 시간입니까? 특별히 우리 가운데 기도하는 즐거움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기도의 시간이 즐거워지기를 바랍니다. 게다가 우리가 나아가는 곳이 은혜의 보좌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은혜의 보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요청을 언제든 허락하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언급하였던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그 보좌가 은혜의 보좌가 아니라면 여러분에게, 성도 여러분에게조차 저는 기도하라고 말할 수 없을 것이며 하물며 죄인 여러분에게는 더 기도에 대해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여기 있는 모든 죄인에게 이 말을 하려고 합니다. 비록 자신이 이제껏 존재했던 가장 극악한 죄인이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만날 만할 때에 주님에게 부르짖고 그분을 찾으십시오. 은혜의 보좌는 여러분에게 적합한 장소입니다. 무릎으로 나아가십시오. 단순한 믿음으로 여러분의 구주에게 나아가십시오. 왜냐하면 그분이 은혜의 보좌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덕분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구약시대 이스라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반복되는 피해 제사를 드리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또한 대제사장 단 한 사람만 홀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또한 일 년에 하루 특정한 날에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덕분에 때와 장소를, 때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어디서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오직 대제사장만이 가지고 있었던 특권, 하나님이 임재하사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장소, 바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특권을 그리스도 덕분에 우리 개인 개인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아무런 막힘없이 자유롭게 기도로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일 년에 한 번이 아닌 언제든지 수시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함으로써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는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특권을 우리 개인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알고 계시며 우리 개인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사실에 대하여서 감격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이 사실에 놀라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정말로 엄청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이 특권을 마음껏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쁨으로 기도하며 확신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고 누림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힘으로 우리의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 중 얼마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느냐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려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은혜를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굉장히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으로 향하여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시간이 없다고 말하면서 육신의 기쁨을 위한 시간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갖고 있나요? 저는 얼마 전 그 중고등부 교사들과 함께 아주 얇은 책 하나를 저희가 읽었습니다. 기도에 관한 책인데요. 미국의 마이클 리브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 기도하는 즐거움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 제목만 봐도 네, 왠지 기도하고 싶은 그런 책인데요. 그 책에서 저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바빠서 기도할 시간을 내기가 어렵다고 느끼는가? 이는 아마도 자기 자신을 의존하는 태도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 수 있다. 아니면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인가? 이 이유 역시 자신의 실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때 자신의 신앙을 다시금 깨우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새롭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 혹은 마음 깊은 곳에서 이 세상이 진정으로 주님께 속했음을 믿기 어려워하는 것은 아닐까? 기도하지 않는 모습은 종종 이런 마음 상태를 드러내 보인다. 혹시 여러분 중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시간을 보내거나 은혜를 누리는 마음이 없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렇다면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길이 열렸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길은 우리의 구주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늘로 승천하심으로 열린 길입니다. 이제 누구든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의지하는 사람, 예수의 피를 의지하는 사람은 아무런 막힘없이 언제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그리스도의 피로 씻긴 바 되었으니 기쁨과 그리고 담대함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무릎을 꿇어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십시오. 기도하는 일에 게으르지 마십시오. 기도의 무릎을 꿇으시길 바랍니다.
의무감에 사로잡혀서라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에 따라 변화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원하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의무감에서 벗어나 기쁨과 감사와 감격에 겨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누가 강요해서 억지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은혜를 사모하며 갈망하며 그러한 마음에서 기쁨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이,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교회가 어제보다 오늘도, 오늘보다 내일도, 그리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거룩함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